안녕하세요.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집은 이천 갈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3룸 구조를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 때는 이제 2룸 구조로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이제 2룸 구조보다는 3룸 구조가 상대적으로 인기가 좀 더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을 한번 좀 이제 소개드릴까 하고요. 자, 우선 여기는 이제 현관을 지나서 이제 주방 쪽이 이제 가장 눈에 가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조리기구는 두 군데 설치되어 있고 이게 구조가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집기라든지 이런 배치 균형감이 굉장히 좀 잘 묻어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보면 이제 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한쪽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도 약간 정사각형 구조에 좀 가까워요. 이제 샤워장 같은 경우 이제 뒤를 돌아보면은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일은 전체적으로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뭐 그 밖에 뭐 이제 선반이라든지 아니면 샤워부스 약간 효과를 주는 그런 느낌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나와서 보시면 주방 전체적인 가구도 한번 좀 볼까요? 보면 이제 뭐 환풍구도 들어가 있고, 보면 이제 환풍 창문, 그다음에 이제 냉장고는 이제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다용도실도 지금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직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 가장 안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나머지 공간은 창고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주방까지 보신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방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벽면 도배는 연한 그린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제 창문 view를 잠깐 좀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담아봤어요. 여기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동간거리가 어느 정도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view 자체가 완전히 가리진 않아요. 보통 시내권 빌라 매물들을 보면은 view 상태가 굉장히 좀 가리는 경우들이 많죠. 여기는 이제 그런 부분은 상대적으로 좀 자유로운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거실도 한번 보죠. 거실은 보면 이제 각종 조명들이 좀 화려하게 지금 이제 설치가 되어 있죠. 그 밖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정남향이에요. 지금 앞에 보시면 이제 주차장이랑 그다음에 소나무랑 각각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 밖에 이제 선반 공간이랑 지금 보면 아트 월이랑 이렇게 같이 좀 자리 잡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볼까요? 보시면 이제 이쪽에 또 별도로 이제 책꽂이 같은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는 뭐 이제 책자 같은 거 가벼운 거 이런 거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나머지 두 개 방도 좀 살펴볼게요. 지금 가운데 있는 액자 공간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측의 방이 각각 분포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이제 사이즈 자체는 첫 번째 방이랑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제 창문 방향이 정반대 방향이에요. 근데 여기도 지금 뭐 전망이나 이런 것들은 막힌 거 없이 잘 뚫려 있는 전망이 나왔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지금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위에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죠. 뭐 이제 창문 방향은 이제 거실이랑 동일하고요. 여기는 이제 구조적인 특징을 좀 살펴보셔야 돼요. 보시면 단순히 방만 있는 게 아니라 방이랑 드레스룸 공간이랑 욕실이랑 각각 나눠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드레스룸 공간 겸 이제 파우더 룸 이렇게 지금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보면 파우더 룸이랑 그다음에 서랍이랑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 욕실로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톤으로 좀 깔끔하게 지금 느낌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이제 집 구경 마무리되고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집 자체의 사이즈는 뭐 이제 빌라 중에서 무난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큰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이제 위치적인 부분이에요. 이제 갈산동이라는 시내권 빌라 위치 특성상 아무래도 이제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겠죠. 이제 이천에서 시내권 빌라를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많지만, 그래도 그만큼 또 현장 자체도 굉장히 좀 귀한 것도 분명히 사실이에요. 이런 부분 좀 잘 비교하셔가지고 이제 좋은 선택하시길 바란다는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